젊음을 부러워하며 살아왔습니다. 늙는다는 건 두렵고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말합니다. 나는 늙기를 선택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내레이션 시작. 오늘은 늙음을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존재의 품격으로 끌어안는 선언문입니다. 낀세대 선언문 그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화의 늙음은 그냥 오는 게 아니다. 많은 사람들은 늙는 걸 피할 수 없는 자연의 흐름이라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어떤 이는 늙음을 숨기고 부끄러워하며 삽니다. 그러나 어떤 이는 늙음을 조용한 힘으로, 품격 있는 침묵으로, 가르침이 되는 삶으로 살아냅니다. 늙는다는 건 나이만 먹는 것이 아니라 깊이를 더하는 작업입니다. 나의 말보다 나의 존재. 젊었을 땐 말이 앞섰습니다. 조언하고 가르치고 알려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존재 자체가 말이 된다는 것. 내가 조용히 앉아있는 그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평안이고 누군가에게는 기준이 됩니다. 늙음은 퇴장이 아니라 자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늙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세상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젊어야 가치 있다. 늙으면 뒷전으로 밀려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진짜 가치는 깊이에 있고 시간에 있고 품에 있다는 것. 이제는 주름도 허리 굽은 것도 말없이 웃는 것도 모두가 하나의 품격입니다. 나는 말합니다. 이제는 늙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늙기를 선택하겠습니다. 희노릉 늙음을 즐기다. 이제는 노릇을 넘어 노릉릴러의 시대입니다. 늙음을 힘겹게 견디는 것이 아니라 즐기며 살아가는 것. 예전엔 삶을 지탱했다면 이제는 삶을 깊이 있게 바라보는 시기. 늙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는 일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며 나다워지는 일입니다. 하이 진짜 어른으로 살아간다. 지금까지 살아온 나에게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살아갈 나에게 약속합니다. 나는 어른답게 살겠습니다. 남보다 많이 가지지 않아도, 더 멀리 가지 않아도 나는 내 자리를 품격 있게 지키며 살아가겠습니다. 나는 늙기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랑스러워합니다. 이것이 오늘 낀 세대의 세 번째 선언문입니다. 늙는 것도 선택입니다. 품격 있게 늙는 것. 그것이 우리 낀 세대의 새로운 사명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댓글, 구독, 좋아요, 알림 함께 해주시면 더 많은 선언이 이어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